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테크윙 주주님들 아주 아주 끝을 모르게 올라가는 테크윙 정말 날개를 달았습니다. 추가적인 상승이 어디까지 이어질 것인지 두렁이가 전망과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주주님들 그리고 신규로 관심있게 보시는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고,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우리 테크윙 주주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두렁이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을 받고 있습니다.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아, 테크윙의 흐름을 보시면 이십사 년이었죠. 이십사 년 말에 자, 이 저항대, 자, 이러한 구간에서 돌파를 못하더니 계속해서 흘러내렸던 테크윙의 흐름. 하지만 저점을 멈춘, 멈춘 상태에서 최근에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삼성전자 올라가는 것처럼 자, 이렇게 저점을 높이더니 바로 구월 십오일이었죠. 이때 장대양봉 한번 나와주고 나서 자, 이렇게 윗꼬리 달렸지만 정확하게 이십사 년 말경 자, 이러한 매물대를 소화해내면서 이 구간에서는 조정 주더라도 아직까지 지금까지 오늘까지의 상승을 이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두렁이는 이러한 흐름을 예상하고 있었기 때문에 뭐 걱정할 필요는 없었죠. 그리고 영상 찍어드린 날짜가 자, 이날이었습니다. 십오일. 이때 두렁이가 뭐라고 말씀드리는지 딱 오 초 정도만 듣고 오실게요. 자, 이렇게 일봉상에서 보시더라도 지지했던 자리를 무너뜨리지 않고 이 구간에서 이만 칠천 원대에서 반등을 보여, 보이고 있는 테크윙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테크윙 주가의 흐름도 보시면은 최근에 급등 나왔던 그런 종목들의 패턴대로 움직이고 있죠. 이런 식으로 매물대 소화해내고 추세를 몰아가면서 오늘 같은 날 이렇게 장대 양봉 급등 나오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그런 과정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눌러주더라도 우리가 공략할 만한 라인대가 나온다는 거예요. 앞으로 오를 만한 확실한 이슈가 있고 이렇게 거래량 들어온 것도 보십시오. 그리고 테크윙, 자, 이렇게 두렁이가 말씀드렸듯이 저점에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자, 이렇게 장대 양봉 뽑은 요 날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고 나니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눌러주더라도 우리가 잡아야 될 라인대가 생겼다고 말씀드렸고 그 시세를 이어가고 있는 테크윙 아니겠습니까? 물론 이렇게 구월 십오일에 올라, 어, 저희 두렁이가 올려드린 테크윙에 대한 삼성전자에 이어서 HBM 검사장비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성능평가 통과했다, 이런 내용이 있었지만 이미 거래대금의 흐름은 두렁이 눈에 포착되고 있었다는 겁니다. 날짜 보세요. 구월 구일에 이미 말씀드렸던 부분, 우리 조선 대형주들 기자재들 이 차 상승씩 한 번씩 다 나온, 나온 상황이었고 더 가냐 안 가냐는 지금 산 사람들의 걱정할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죠.
오히려 시장은 지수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코스피는 에스케이하이닉스 필두로 반도체와 증권주들을 중심으로 움직일 것이고, 코스닥은 로봇을 필두로 바이오를 끌어, 끌어올릴 것이라고 미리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당연하게 에스케이하이닉스를 필두로 반도체 움직일 거라 말씀을 드려놨기 때문에 자, 이렇게 테크윙처럼 반도체 장비 기업들도 수혜를 받고 있고 그 상황이 주가 상승으로 눈에 보이고 있지 않겠습니까? 두렁이가 이렇게 거래대금의 흐름을 파악했기 때문에 보세요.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구월 삼일에 그리고 테크윙도 보시면 구월 팔일에 이렇게 들여놓을 수 있었던 겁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테크윙 특급 반도체 관련해서 들여놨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테크윙 팔 일, 구월 팔일만 하더라도 자, 이 자리였습니다. 들여놨던 이 자리가 어떤 자리겠습니까? 자, 이 앞에 있는 고점 매물대였죠. 주가는 계속 흘러내렸지만 자, 이 지점에서 멈추고 나서 아, 주가를 끌어올렸던 딱 이러한 지점. 테크윙 이러한 지점에서 들여놨고 조금 기다리니까 어떻습니까? 완벽한 시세를 줘버리죠. 구월 팔일에 이렇게 미리 들여놨고 두렁이가 구월 십오일에는 어떤 말씀을 드렸는지 한번 보세요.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기판 쪽은 실적 저하가 없다는 부분을 말씀드리면서 최선호주로 티엘비, 이수페타시스 같은 기업들을 말씀드렸고, 원익 아이피에스나 테크윙 같은 선단 공정들부터 점차 수혜가 확대될 것이며 이 훈풍은 전반적인 장비 시장이나 반도체 디램 쪽으로 퍼져갈 것이라고 누누이 두렁이가 말씀드렸습니다. 공부방에. 그리고 지금도 공부방에 들여놓을 종목 많습니다. 이 글도 한번 보세요. 아, 가장 빠른 친구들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부터 전방위적 훈풍으로 확산이 될 겁니다. 우리는 지금도 그 반도체 주도 장세를 준비하면서 또 다음에 제이의 하이닉스, 제이의 티엘비, 테크윙 같은 종목들을 매수 준비하면서 준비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두렁이가 이렇게 티엘비 또 추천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날짜가 언제입니까? 구월 십오일 티엘비 지금 또 추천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하이닉스도 말씀드렸어요. 테크윙은 매일마다 또 또 또 또 추천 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날짜가 구월 십오일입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테크윙 구월 십오일 이후로 계속 오르고 있죠. 티엘비도 한번 볼까요? 구월 십오일 날짜 보세요. 이날입니다. 그죠? 조정 준다 하더라도 지금 이 시세를 이어가고 있지 않겠습니까? 자, 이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러한 부분들 두렁이가 공부방에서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테크윙으로 와서 보시면 자, 이 자리에 드렸을 때 높다고 하셨던 분들도 분명히 계셨겠죠. 하지만 지금 위치에서 한번 보세요. 두렁이 말이 맞죠? 이렇게 반도체 관련 반도체 검사 장비 관련해서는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세요. 그리고 테크윙 공부방에 말씀드린 것처럼 누구보다 두렁이가 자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두렁이 공부방에 모여 계신 분들 보세요. 이만 천사백사십일 분께서 두렁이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점점 늘어나세요. 자, 두렁이 공부방에 계신 구독자분들도 정말 수직 상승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자, 이분들이, 이 수많은 분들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는데, 그리고 이 공부방만 믿고 따라오시는데 두렁이가 아무 종목이나 아무 말씀이나 드릴 수가 없죠. 이런 부분들은 두렁이만 무조건 믿고 따라오십시오. 그리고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입니다. 부담 없이 오셔도 되시되 수익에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꼭 들어오십시오. 수익 내기 어렵다, 월 단위로 수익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오셔야 됩니다. 오시는 방법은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한 분 한 분 꼼꼼하게 정성스럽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쉽게 오시는 방법도 설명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자, 요렇게 예, 좋아요 버튼이 있습니다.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십시오. 두렁이가 요런 거 보면서 매일매일 힘내고 있습니다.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댓글에도 자, 우리 테크윙 폭등 이어가야죠. 자, 폭등 기원으로 자, 이렇게 댓글로 폭등 한 번씩만 꼭 적어주십시오. 우리 주주님들, 테크윙 주주님들 폭등이라고 적어주시면 자, 테크윙 폭등 이어갈 겁니다. 화이팅! 자, 이어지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두렁이가 요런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핸드폰에서 요거 누르시면은 문자 보내듯이 이 번이 적혀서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오른쪽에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은 두렁이한테 이 번이 전송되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항상 사칭 주의하시는 말씀 드리고, 두렁이는 장중에 시황글 올려드려야 되죠. 업황에 대해서 말씀드려야 되죠. 그리고 테크윙에 대한 자료 올려드려야 되죠. 전화할 새가 없습니다. 절대 전화를 드리지 않습니다. 두렁이 먼저 전화를 드리지 않으니까 혹시나 전화와서 자기가 두렁이다, 자료를 보내주겠다, 검색기를 보내주겠다, 그리고 뭐 꼬치꼬치 묻는 거는 그냥 사칭으로 보시면 됩니다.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으니까 이 부분 주의하시고 항상 사칭 주의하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공부방 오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링크로 이 번 남겨주시거나 이렇게 직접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두렁이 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한 분 한 분 꼼꼼하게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린다고 말씀드렸고, 자, 공부방 오시는 데는 삼 초도 걸리지 않으니까 어렵지 않게 오실 수 있으실 거예요. 다시 테크윙 종목 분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테크윙의 주봉상의 흐름을 보시면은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요 모습을 한번 보자고 했죠. 최근의 모습과 굉장히 흡사합니다. 그리고 저점을 올리고 이제 주가를 쭉 끌어올리더니 자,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고 나면 어떠한 흐름이 나올지 이제는 예상이 되시겠죠. 자, 그 뒤로 테크윙 쭉쭉쭉 쭉쭉쭉 뻗어 올라가는 테크윙 정말 강한 놈입니다.
여기 밑에 있는 캔들이 굉장히 낮게 보이죠? 자, 그렇다면 최근에 일봉으로 와서 보시면은 두렁이가 드렸던 자리가 딱 요 자리였죠. 요 자리, 요, 여기 요렇게. 과연 이 자리에서 혼자 하셨다라면 잡을 수 있었을까요? 자, 하지만 차트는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매물대 눌러준다 하더라도 이런 자리에서는 잡아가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힘들게 종목 다 둘러보면서 이런 종목 찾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도 시장 상황에 맞게, 그리고 거래대금이 유입됐을 때, 무엇보다 두렁이가 드릴 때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리고는 어떻게 진행되죠? 자, 지금까지 다 아시는 부분이겠지만 이렇게 테크윙은 계속해서 오늘까지 상승을 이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심지어 테크윙은 자, 이십이일에도 어제도 외쳐드렸습니다. 시그니처라고, 테크윙 시그니처라고 말씀드리는 건 뭐죠? 네, 더 갑니다. 이십이일 오전 열 시에 말씀드렸고, 자, 오늘 보세요. 추가적인 파동 칠 점 팔구 퍼센트까지 더 올라갔습니다. 두렁이가 분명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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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추천드릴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기존 주주님들은 몰고 가시는 거고 엉덩이 무겁게 인내하시면서 우직하게 몰고 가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신규로 보시는 분들한테는 오만 칠천오백 원대 이 라인대가 어디겠습니까? 저항 맞고 내려와서 못 뚫고 있다가 자, 오늘 돌파 이후에 맞고 다시 지지 이후에 올라가는 그런 라인대예요. 오만 칠천오백 원대, 오만 칠천오백 원. 하지만 테크윙 오늘까지 급상승을 보였죠. 무조건 조정은 항상 생각하셔야 됩니다. 신규로 보신다면 오만 칠천오백 원대를 기다렸다가 지지 여부를 판단하고, 만약에 지지를 못한다면 오만 삼천 원대 이 파란 라인대까지 하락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략을 갖고 분산해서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가시는 거예요. 오를 만한 종목 굉장히 많습니다. 한두 종목에 목매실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분산 투자를 해서 이 중에서도 몇십 프로, 오십 프로, 백 프로 나오는 종목들도 수도 없이 많습니다. 수급 들어오는 쪽으로 챙기고 챙기고 챙기면서 가야 돼요. 아시겠죠? 테크윙은 포트폴리오 구성해서 제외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공부방 오셔서 두렁이가 드리는 종목들도 한번 포트폴리오 구성을 한번 보세요. 자, 구월 십칠일, 자, 이제 팔월 십구일, 구월 사일에 드린 요 날짜 보세요. 요 위치, 그리고 요 위치. 팔월 십구일이면 이 날짜고요. 요 날짜 여기 구월 사일이면 이 날입니다. 요 날, 요 날과 요, 요 날 양일 각각 추천을 드렸고 드린 자리 왜 드린지 이제 아시겠죠? 자, 저점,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여기서 이제 못 가고, 자, 요런 흐름을 이제 두렁이는 기대했는데 눌러버리죠. 이 하락폭도 보세요. 이날 십 퍼센트, 그리고 그 다음날 육 퍼센트 빠져버립니다. 자, 이러면은 개인들 웬만해선 다들 털리겠죠. 하지만 두렁이는 이런 구간에서 뭐라고 말씀드립니까? 인내하셔라. 엉덩이 무겁게 가져가셔라. 그래서 팔월 십구일도 드리고 이렇게 구월 사일도 드려놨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차트의 흐름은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앞에 있는 매물대 꼬리 달렸지만, 자, 이 앞에 있는 시세 올라가는, 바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지만 눌렀다 갈 수도 있겠죠. 어찌됐든 이러한 패턴으로 가는 자리에서 들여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쭉쭉 뻗어나가는 온코닉 테라퓨틱스, 지금까지 이 시세를 오늘까지, 오늘까지 오늘 몇 프로입니까? 이십일 퍼센트까지 갔다가 십 퍼센트 종가 마감했지만 어떻습니까? 공부방 조금 늦게 들어오셔서 구월 사일에 잡으신 분들도 자, 오만 삼천 원까지, 이만 팔천오백 원에서 오만 삼천 원까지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뭐냐, 한 팔십오 퍼센트. 공부방 계신 분들은 이런 종목들 포트폴리오로 가져가는 거예요. 자, 바로 아래 에프에스티도 구월 오일자 드린 날짜 보세요. 이만 육천칠백 원 반도체 관련해서 또 드려놨죠. 구월 오일이면 여기입니다. 여기서 드려놨고 아직도 이 시세가 무너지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이만 육천칠백 원에서 삼만 오천이백 원까지 갔기 때문에 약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자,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찾지 마시고 두렁이가 공부방에 드리는 이런 종목들을 한번 보세요. 그리고 하루 사고 하루 팔고 이게 아니라 두렁이가 이렇게 드리는 종목처럼 시세를 몰고 갈 수 있는 종목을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렁이가 그러한 종목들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이렇게 테크윙 당연하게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되어 있으시겠죠. 그리고 그 외에 두렁이가 드리는 종목 외, 어, 위주로 한 번씩 쭉 분산해서 소액으로 한번 투자를 해보세요. 두렁이가 주는 종목 잘 가니까 많이 들어간다, 이게 아니라 무조건 분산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게 바로 복리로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이거는 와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리고 종목들 수익이 나오겠죠. 하나하나 나옵니다. 자, 그리고 어느 순간 매도하는 자리가 있겠죠. 자, 그런 자리에서 두렁이가 말씀드리면은 욕심 없이 매도하시기. 이런 부분 어렵지 않으시죠? 따라올 수 있으시죠? 이제 구월도 다 갔습니다. 시월 추석 껴가지고 매매일자 얼마 안 돼요. 십일월, 십이월 지나면 이제 이십육 년입니다. 하지만 두렁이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늦지 않았어요. 지금도 할 수 있습니다. 두렁이와 함께 주렁주렁 행복한 수익 열매 수확하실 분들은 자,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부담 없이 오셔도 됩니다. 하지만 수익에 정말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꼭 오십시오. 오시는 방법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이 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고, 영상 하단에 링크 통해서 이 번 남겨주시는 방법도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 아, 그리고 주변에 매매함에 있어서 투자함에 있어서 어려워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까지 두렁이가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남겨달라고 전달해 주시면 두렁이가 그분들까지 싹 다 챙겨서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테크윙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두렁이가 공부방에 또 이런 걸 올려놨습니다. 구월 십구일에 올려놓았던 디에스 단독 엔비디아 인텔 칠조 원 지분 투자 소식 관련 인텔 관련주 요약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렇게 테크윙을 보시면 자, 이렇게 test handler 장비 HBM AI 반도체 test handler 수요 증가에 따른 수혜를 예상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이렇게 반도체 관련해서 증권사 리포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 이제는 삼자 구도로 전환. 자, 이렇게 에이치비엠 포 십이 단 시장 내 한국 반도체의 선전이 기대된다라는 부분, 그거에 따른 반도체 관련주들의 매수 의견 유지. 자, 이러한 에이치비엠에 있어서 최종 신뢰성 검증 절차가 남아있으나 현 제품 인증 동향을 감안시에 제품 인증을 사실상 완료했다고 봐도 무방, 구월 말에 최종 결과가 나올 것으로 전망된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HBM 검사 장비 성능평가 통과한 테크윙 당연히 또 주목을 받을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테크윙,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대한 HBM 검사 장비 성능평가 통과한 이슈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고, AI 반도체 수요 증가에 따른 test handler 수요도 증가할 수 있다는 부분, 이러한 부분들이 테크윙의 추가적인 주가를 견인할 수 있다고 봅니다. 자, 테크윙은 계속되는 급등에 폭등이 나오는 그날까지 두렁이가 끝까지 책임지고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테크윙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